박미래 집사입니다. 출애굽 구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을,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이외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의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싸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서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아멘. 말씀을 시작하면서 에스더서가 정경으로 인정받는 과정에서 몇 가지 논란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유대인은 에스더가 이방인과 결혼했다는 이유입니다. 신명기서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이방인과의 결혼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에스더가 바사의 이방의 왕과 결혼한 것은 이 율법을 위-, 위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에스더가 자신의 출세나 권력을 얻기 위하여서 자발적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은요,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이끌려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제국의 황제가 내린 명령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 명령에 대항하기에 에스더는요, 포로의 후-, 후손에 불과해요.
선택권이 없는 가녀린 소녀일 뿐입니다. 그가 어떻게 이 명령을 피할 수 있겠어요? 결국 강제적으로 이끌, 이끌려간 것이지 에스더나, 에스더나 모르드개의 야망이나 전략적인 선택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 장에 소개되는 에스더의 모습은 수동적입니다. 왕이 명령한 대로 이끌려갑니다. 또 삼촌, 아, 사촌 모르드개가 이야기한 것처럼 자신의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말라고 한 것에 그대로 또 순종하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자기의 뜻을, 자기의 주장을 드러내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고요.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기 계발서들이 요구하는 삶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살아야 한다. 세상에 맞서서 자신의 삶을 쟁취해야 한다. 이러한 가치관에서 생각해 보면 에스더는 나약하고 소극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에스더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에스더는 나약하거나 소극적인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용감하고 포기를 모르는 믿음의 사람이었었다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믿음은 수동태입니다 라고 지었습니다. 믿음은 왜 수동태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수동태의 믿음이 용감하고 진취적인 삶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더는 왕궁으로 이끌려가면서 왕의 부름이 어떠한 것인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신은 수많은 여자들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왕과의 하룻밤이에요. 그 하룻밤 이후에 과연 왕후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렇게 버려지고 이용당하고 잊혀지고 말 것인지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얼마나 싫을까요? 얼마나 불안할까요? 또 할 수만 있다면 도망가고 싶지만 그럴 경우에 아버지처럼 돌보아 주었었던 모르드개에게 화살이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없습니다. 너무나 두려울 뿐이에요. 우리의 인생에도 이렇게 내 힘으로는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래서 수동적으로 끌려가야만 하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질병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혹은 관계의 어려움으로, 직장에서의 문제들로 내가 무언가를 해볼 수 없는, 그저 기다려야만 하는 시간을 보낼 때도 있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또 이룰 힘도 없어서 망연자실 하늘만 쳐다봐야 되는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한 시간 속에서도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스더는요, 강제로 왕궁에 이끌려 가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러나 그의 속내를 살펴보면 에스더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갑니다. 물론 힘이 없어서 끌려가는 거예요. 희망을 찾기에는 암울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조차도, 이 상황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이 모든 상황의 주권자는 나를 끌고 가는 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그 주어진 상황을 담대하게 수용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을 어디서 읽을 수 있느냐 하면 구절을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구절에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았대요. 좋게 보았다. 사람의 마음 상태는 얼굴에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세상에 닳고 닳은 성인도 갖추기 어려운 모습일 텐데, 그렇다면 나이 어린 소녀가 홀로 왕궁에 끌려가면서 그 얼굴색을 숨긴다? 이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왕의 신하인 헤개가 문 앞에 서서 왕궁으로 들어오는 그 소녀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 수많은 처녀들 사이에서 유독 에스더를 좋게 여겨요. 에스더에게는 은혜를 베풉니다. 왜 그랬을까요? 에스더가 제 아무리 천하절색의 미녀라고 하더라도요, 그 얼굴에 수심이 가득 차거나 이 상황에 대한 분노가 가득하거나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하얗게 질려 있었다면 그 모습이 과연 보기에 좋았을까요? 헤개는 왕의 주위에서 왕의 시선을 끌기 위하여 애를 쓰는 여인들도 보았습니다. 왕의 마음을 사바, 사로잡아 보겠다고 마음의 야망을 품고 들어오는 여인의 얼굴이라면 아마 먼저 더 질색을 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에스더는 뭐가 달랐기에 그렇게 귀하게 여겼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그 상황에 순응하면서 유지하고 있는 이 마음의 평화. 그 마음의 평화가요, 에스더의 아름다운 외모를 더 빛나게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를, 에스더를 보는 이들에게 이 모습이, 모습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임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또한 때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리 없어 라고 하는 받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반드시 임재하고 계시다. 내게 보이지 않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그 주도권을 놓지 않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상황을 거스르면서 용기를 내야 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에스더도 그렇죠. 모르드개가 찾아와서 하만의 이러저러한 계략을 들려준 이후에는요, 에스더 역시 수동적으로 머물러 있지 않아요. 자기가 먼저 왕을 찾아가는 적극적인 태도들을 보입니다. 그런데요, 그러나 우리가 먼저 배워야 할 것은 수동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훈련인 거예요. 내가 내 속도와 내 기대와 내 방법으로 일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훈련인 거고요. 하나님을 주어로 삼는 훈련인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께 방법이 있다. 하나님은 좋으신 나의 아버지이시다. 그러니 하나님을 기다려보자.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기반이 되었을 때 그때 주님이 부르시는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진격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것이죠. 내가 주어가 되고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하는 적극성은요, 믿음이 아니라 고집스러움이 되기 쉽더라고요. 에스더의 순종적인 모습은 왕 앞에 나아가는 장면에서도 드러납니다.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원하는 것을 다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더 매혹적으로 꾸미기 위하여서 혹은 이 물질적인 욕심을 더 채우기 위하여서 자신의 미래를 더 든든히 해놓기 위하여서 더 많은 보석과 장신구를 요구해요. 그런데 에스더는 정해진 것, 내게 주어진 것, 주어진 상황 그 외에 그보다 더한 것들을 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왕후가 되는 것, 왕의 마음에 드는 것, 하나님의 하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건 불가능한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 왕후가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미래의 삶에 대하여서 하나님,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지 않는 거예요. 허락된 것 이상에 대한 소망은 먼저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됩니다. 이것이 더 있어야 하는데, 이 정도 대우는 받아야 하는데, 이 기회에 더 많은 것을 챙겨놔야 하는데, 이런 소망이 너무 커지면은요, 그 소망은 결국 탐욕이 되어져요. 그렇게 되면 마음의 평안을 잃습니다. 감사가 사라지죠. 기쁨, 여유, 이런 것은 더 멀어집니다. 실망감, 실망감, 분노로 마음이 어지럽혀지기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허락된 것 이상을 얻고자 하는 탐욕은 또 다른 문제들로 이어지게 되는데 주위 사람의 눈살을 찌푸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가 사람들에게 받고 있었던 인정과 존경까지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에서는요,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진다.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다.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는 삶으로 망가져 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이 가장 안타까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탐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적극적으로 자기의 뜻을 고집한 인물을 이야기한다면 아브라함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들을 얻지 못하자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얻지 못하고 자기가 생각할 때 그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진다라고 생각되자 하갈을 통하여서 아들을 얻게 되는데, 그 아들을 얻게 되는 그 과정 속에, 그 결과 속에 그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기고 아픔들이 생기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허락된 것에 자족하고 그 안에서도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는 사람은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열매를 얻게 된다라는 이야기이고요. 탐하는 자, 내게 주어진 것 이상을 위하여서 적극성을 띠는 사람은 오히려 그렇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증거가 에스더입니다. 왕에게 나아갈 때 정한 것 외에는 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자족하고요, 그것만으로 감사하면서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을 증명하기 위하여서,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하여서 적극적으로 행동했었던 다른 여인들은 다 제치고 오직 에스더가 왕에게 사랑을 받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왕뿐 아니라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그래, 에스더라면 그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저런 사람이 그 존귀를 얻어야지, 그 열매를 차지해야지. 하나님께서 에스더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까지도 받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수동적으로 보이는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다. 오직 하나님께 그 삶을 맡길 때에 주님이 주님의 능력으로 선하게 일하십니다. 이 아침 우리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기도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은요, 수동태일 때 가장 강력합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손에 붙잡혀서 걸어가는 삶, 그 삶이 우리에게 훈련되기를 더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업을 얻게 하시는 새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더의 이야기를 통하여 조용히 역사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봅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평범하고 의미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그 모든 순간순간 속에 주님의 계획이 있고 주님의 임재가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에스더처럼 주어진 자리에서 자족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리고 충실하게 준비하게 하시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믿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약함과 평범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에 주께서 이루실 크고 놀라운 일을 기대하며 우리의 걸음걸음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